전유진 가수가 한일톱텐쇼 이십 회에서 양수경 가수 원곡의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를 전유진 스타일 케이트롯 뉴웨이브 풍으로 불렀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전유진 가수가 양수경 원곡의 노래는 처음 부른 것 같습니다. 함경문 작사, 이시우 작곡의 발라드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는 지금으로부터 삼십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 양수경 가수가 그녀의 전성기에 발표한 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대한민국 가요 백년사의 기록들 중에서 골라잡아 다시 부르는 가요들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클래식이 되고 있습니다. 리뉴얼이고 리포메이션이고 리메이크된 새로운 창조물들입니다. 클래식 악보집에 수록된 가곡들은 처음부터 클래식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기를 반복 누적하다 보니 클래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재까지 백칠십여 곡이 넘는 대한민국 가요들을 리뉴얼해 대한민국 가요의 클래식 컬렉션으로 업그레이드해 버렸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앞으로 도달해야 하는 최종 목적지는 오백 곡일까요? 천 곡일까요? 이천 곡일까요? 삼천 곡일까요? 예술에서 고전은 일시적인 유행과는 대립되기에 과거에 저작된 모범적이면서도 영속성을 지니는 예술작품들을 클래식이라고 합니다. 품질적 가치가 인정될 뿐만 아니라 후세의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작품들을 말합니다. 고전이라는 것은 과거의 것이지만 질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후세의 모범이 되며 전통을 지속시키는 데 기여하는 작품을 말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트롯, 뉴웨이브의 대표적인 업적이 바로 대중가요의 클래식의 시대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톱 가수는 주로 자신의 원곡만 반복 누적해서 부른다는 원곡 개념의 시대를 뛰어넘어 대중가요의 클래식 시대를 연 것입니다. 그 배경으로는 대한민국 대중가요 백년이라는 화려한 역사가 존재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제가 전유진 가수를 즐기는 방식으로는 거실티비로 유튜브에서 전유진으로 검색해 네 시간 넘게 끝없이 수십 곡이 흘러넘치는 것을 즐기며 작업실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가수의 이름을 검색해 보아도 이십여 곡 정도에 그쳐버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수준이 높지 않은 곡들도 끼어 있어서 전유진 검색의 결과와는 다릅니다. 전유진 가수에 앞서 주현미 가수가 클래식 시대를 열었지만 방송국 차원이 아니고 기타와 아코디언 반주만 의존하는 포맷이었기에 단조로움이 반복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경우는 지난 오 년간 일백칠십여 곡 이상의 노래들을 아주 화려한 무대에서부터 아주 소박한 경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무대에서 불렀습니다. 양수경 가수는 천구백육십오 년생이니까 현재 오십구 세입니다. 내년에 환갑이네요. 양수경 가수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스타였습니다. 삼십오 년 전인 천구백팔십구 년이 양수경 가수의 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십 대 가수상과 엠비씨 십 대 가수상과 일간스포츠 십 대 가수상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동경가요제 특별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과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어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사 년간 연급 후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에서 십 대 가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그대는 바라볼 수 없는 그대. 사랑은 차가운 유혹. 당신은 어디 있나요? 혼자만의 슬픔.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 외면, 못다한 고백, 잊을래. 열 곡이 양수경 가수의 best of best였습니다. 양수경 가수는 국악예술고등학교와 서울예술대학 영화과를 졸업했습니다. 스물세 살 때였던 천구백팔십팔 년 이래 가수 활동과 함께 씨에프 모델 그리고 광고 모델 등으로 활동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스물세 살에 일 집 바라볼 수 없는 그대로 데뷔했습니다. 오랜 침묵을 깨고 팔 년 전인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만에 첫 미니 앨범 타이틀곡 사랑, 사랑바보라는 곡으로 컴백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요리와 관련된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돌아왔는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 예감할 수 없었던 이별이었기에 그 무슨 말을 했는지 그저 눈물만 흐르네요. 믿을 수가 없었던 이별이었기에 무슨 이유로 떠나야 했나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했던 그대가 왜 나를 떠나야 했는지 아직도 눈물이 남아 있었나요? 내 모습이 정말 싫어요. 또 다른 사람을 찾아야 하나요? 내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 무슨 이유로 떠나야 했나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했던 그대가 왜 나를 떠나야 했는지 아직도 눈물이 남아 있었나요? 내 모습이 정말 싫어요. 또 다른 사랑을 찾아야 하나요? 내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 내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